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은 쿠샨 왕조의 위대한 왕 카니슈카와 그의 업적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모든 것은 인연과 함께 변화하며 성장합니다. 카니슈카 왕은 그러한 진리를 바탕으로 작은 나라에서 시작하여 실크로드를 연결하는 대제국으로 발전시켰습니다. 그의 통치 아래 불교는 더욱 널리 퍼졌고 진리의 빛은 국경을 넘어 수많은 사람들에게 닿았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그가 남긴 위대한 유산을 함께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쿠샨 왕조 카니슈카 왕은 실크로드 연변에 있는 자그만 국가였다. 그 역사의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카니슈카 왕은 넓은 영토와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하는 왕이었지만 마음속에는 언제나 평화와 진리를 찾고자 하는 갈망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자신의 왕국을 돌며 백성들의 삶을 살피던 중 한 허름한 사원을 발견했습니다. 그곳에는 노승 한 분이 조용히 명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카니슈카 왕은 그 노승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존경하는 스님, 저는 강한 왕이 되어 많은 땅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의 평화는 얻지 못하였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로서 진정한 평화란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얻을 수 있습니까? 노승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대왕이시여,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무상하며 집착에서 벗어날 때 참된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대왕께서 넓은 영토를 소유하고 계시지만 진정한 평화는 외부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의 마음속에서 자라나는 것입니다. 욕망과 집착을 내려놓고 모든 존재를 자비로 품을 때 진정한 평화를 얻게 될 것입니다. 카니슈카 왕은 그 말을 깊이 새기며 그날 이후로 더욱 자비로운 통치를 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불교의 가르침을 널리 퍼뜨리고 백성들에게도 부처님의 진리를 전파하며 모두가 함께 평화를 누릴 수 있는 나라를 만들어갔습니다.
먼 옛날 마우리아 왕조가 번성하던 시기, 인도 대륙은 하나의 강력한 힘에 의해 통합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소카 왕의 사망 후 왕조는 쇠퇴하며 혼란에 빠졌습니다. 여러 소국들이 분열되며 전쟁과 갈등이 끊이지 않았고 백성들은 평화를 잃고 고통 속에 살았습니다. 이때 한 노승이 혼란스러운 마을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황폐해진 마을을 보며 깊은 연민을 느꼈습니다. 노승은 마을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며 말했습니다. 사람들이여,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이 무상하며 영원한 것은 없다고 가르치셨습니다. 하나의 왕국도 강력한 권력도 결국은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외적인 권력이나 재물이 아니라 마음속의 평화와 자비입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가르침을 듣고 점차 마음의 평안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외적인 분열에 휘둘리지 않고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도우며 혼란 속에서도 공동체를 유지했습니다. 그로부터 몇 세기가 지나 쿠샨 왕조가 등장했습니다. 카니슈카 왕은 자신의 왕국을 넓히며 강력한 제국을 건설하였지만 그는 단지 땅을 넓히는 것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백성들이 내면의 평화를 찾고 서로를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전파하기 시작했습니다. 카니슈카 왕은 노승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며 자신의 왕국을 다스렸습니다. 그는 작은 부족국가로 시작하여 점차 대제국으로 성장시키면서도 항상 부처님의 진리를 바탕으로 한 자비와 평화를 잊지 않았습니다. 실크로드 연변의 자그마한 나라는 이제 대제국으로 발전하였지만 그 뿌리는 부처님의 가르침에 기반한 내면의 평화와 자비였습니다. 진정한 힘은 외적인 권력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서 비롯된다. 모든 것은 무상하니 영원한 것은 오직 자비와 사랑뿐이다. 왕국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크기이다. 분열 속에서도 평화를 찾는 자만이 진정한 통치자이다. 위대한 제국은 무너지지만 자비의 씨앗은 영원히 남는다. 진정한 번영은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마음속의 평화에서 온다.
강력한 왕국은 외부에서 세워지지만 위대한 왕국은 내면에서 시작된다. 혼란 속에서도 평화를 유지하는 자, 그가 진정한 왕이다. 내면의 평화 없이는 외적인 번영도 덧없다. 모든 권력은 무상하지만 자비는 영원히 지속된다. 부처님의 진리는 왕국을 넘어 모든 생명에게 평화를 가져온다. 진정한 왕국은 땅이 아니라 마음에 세워진다. 내면의 자비를 키울 때 외적인 혼란도 평화로 바뀐다. 자비와 사랑이 있는 곳에 진정한 왕국이 세워진다. 모든 것이 사라질지라도 부처님의 가르침은 마음속에 남아 빛난다. 알렉산더 대왕은 젊은 시절부터 세계를 정복하겠다는 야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의 목표는 그리스를 넘어 페르시아, 인도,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중국까지 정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전 세계를 하나로 통합하고자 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전쟁과 파괴가 뒤따랐습니다. 알렉산더는 자신의 군사력을 믿고 끝없이 진군했지만 그의 여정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인도에 도착한 알렉산더는 현지의 기후와 환경에 적응하지 못해 군대는 점점 쇠약해졌습니다. 풍토병이 퍼지고 병사들은 지쳐갔습니다. 결국 알렉산더는 더 이상 전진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중국으로 향하던 계획을 포기해야 했습니다. 그는 퇴각을 결정하고 고국으로 돌아가려 했지만 그 길에서 병에 걸려 마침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알렉산더의 죽음과 함께 그리스 제국은 분열되고 쇠퇴했습니다. 그가 남긴 것은 거대한 영토였지만 그 속에는 혼란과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전쟁의 상처로 고통받았고 알렉산더의 야망은 결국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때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따르던 한 스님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알렉산더의 몰락을 보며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알렉산더는 세계를 정복하려 했으나 정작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무상하며 욕망에 집착하면 고통을 낳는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알렉산더는 권력과 영광을 추구했지만 그로 인해 결국 자신도 고통 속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스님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진정한 승리는 외부의 세계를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마음을 정복하는 데 있습니다. 욕망을 다스리고 자비를 실천하며 모든 생명의 평화를 전하는 것이 부처님의 길입니다. 알렉산더의 제국이 무너진 것은 그가 이 진리를 깨닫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알렉산더의 죽음 이후 쿠샨 왕조가 점차 세력을 넓히기 시작했습니다. 쿠샨 왕조는 단순히 땅을 넓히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인도와 주변 지역의 문화를 통합하며 부처님의 가르침을 중심으로 한 평화로운 통치를 이어갔습니다. 그들은 알렉산더와는 달리 무력을 통해서가 아닌 자비와 화합을 통해 세력을 확장했습니다. 카니슈카 왕은 특히 부처님의 가르침을 중시하며 불교를 왕국의 중심에 두었습니다. 그는 모든 생명을 존중하며 인도를 하나로 통합하는 데 힘썼습니다. 그의 통치는 부처님의 진리를 반영한 것이었고, 그로 인해 왕국은 번영과 평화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세계를 정복하려는 야망보다 마음을 다스리는 지혜가 더 위대하다. 외부의 승리는 일시적이지만 내면의 평화는 영원하다. 욕망에 집착하면 고통을 낳고 자비를 실천하면 평화를 얻는다. 진정한 힘은 무력에 있지 않고 자비와 사랑에 있다. 모든 것은 무상하니 권력도 영광도 결국 사라진다. 내면의 평화가 없는 승리는 헛된 것이다. 자비를 베풀 때 마음속에 왕국이 세워진다. 외부의 세상을 정복하려 하지 말고 자신의 마음을 먼저 정복하라. 권력과 욕망의 길은 결국 고통으로 이어진다. 진정한 통치는 무력으로가 아니라 자비와 화합으로 이루어진다. 부처님의 진리를 따르는 자, 그가 진정한 승자이다. 외부의 세계는 변화하지만 내면의 평화는 영원히 지속된다. 욕망을 다스리지 못하면 자신도 고통 속에 빠지게 된다. 세상의 모든 권력도 마음의 평화 앞에서는 덧없다. 자비와 화합이 있는 곳에 진정한 번영이 시작된다. 카니슈카 왕의 통치 아래 쿠샨 왕조는 불교의 황금기를 알 수 있었습니다.
그의 통치 아래에서 불교는 단순히 하나의 종교를 넘어서 왕국의 핵심 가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 이야기는 카니슈카 왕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실천하며 그의 통치에 반영했는지를 보여줍니다. 카니슈카 왕은 그의 통치 초기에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이 감명을 받아 불교의 확산을 중요한 목표로 삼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국을 넓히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이고 평화와 자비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하고자 했습니다. 이를 위해 그는 많은 불교 사원과 탑을 건립하며 불교 성지를 조성하는 데 힘썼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업적 중 하나는 왕의 명령으로 세워진 위대한 다마크키 탑입니다. 이 탑은 불교의 교리를 상징하며 그 당시의 불교 신자들에게는 성스러운 장소가 되었습니다. 카니슈카 왕은 이 탑의 건립을 통해 불교의 진리를 널리 알리고 신앙의 중심을 마련했습니다. 탑의 건축은 단순한 건물의 건립이 아니라 부처님의 가르침을 체화하고 실천하려는 왕의 열망을 나타내는 상징적 행위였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모든 것이 무상하며 참된 행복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서 비롯됩니다. 카니슈카 왕은 이 가르침을 깊이 이해하고 있었고, 그로 인해 그는 불교의 교리를 왕국 전역에 확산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국 안에 있는 모든 이들이 불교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도록 지원했으며 불교 사원과 교육기관을 세우는 데에도 큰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카니슈카 왕의 통치 아래 마명보살이라는 위대한 스님이 왕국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마명보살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며 모든 백성이 자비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도록 가르쳤습니다. 그의 지도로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자비와 평화의 삶을 영위하게 되었습니다. 마명보살의 영향력 덕분에 쿠샨 왕조는 불교 중흥의 시기를 맞이하게 되었고, 왕국의 모든 영역에서 불교의 교리가 깊이 뿌리내리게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카니슈카 왕의 통치와 마명보살의 가르침은 부처님의 진리를 삶에 구현한 좋은 사례를 보여줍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무상하다고 가르치셨지만 그 가르침을 통해 진정한 평화와 자비를 찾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카니슈카 왕은 이 진리를 깊이 이해하고 자신의 통치와 정책에 반영하여 불교의 황금기를 이루어낸 것이었습니다. 진정한 위대함은 외적인 권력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자비에서 비롯된다. 부처님의 가르침은 모든 것을 무상하게 보며 내면의 평화를 찾으라고 가르친다. 불교의 진리는 탑의 높이보다 마음의 깊이에 의해 평가된다. 자비와 평화를 실천하는 것이 가장 위대한 업적이다. 진정한 행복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에서 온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삶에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통치이다. 불교의 진리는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켜 세상을 더 밝게 만든다. 위대한 왕국은 탑의 높이보다 백성의 마음속 평화에 의해 측정된다. 자비와 평화는 왕국을 넘어 모든 생명에게 영향을 미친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 진정한 왕의 업적이다. 외부의 권력도 내부의 평화 없이는 진정한 만족을 가져올 수 없다. 진리와 자비를 삶의 중심에 두면 모든 것이 더 아름답고 평화롭게 된다. 탑의 건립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전하는 상징일 뿐 마음의 평화가 진정한 목표이다. 불교의 교리는 마음의 변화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다. 부처님의 진리를 이해하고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중흥의 길이다. 카니슈카 왕의 시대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진정한 평화와 자비가 꽃피운 시기였습니다. 그의 통치 아래서 쿠샨 왕조는 단순한 제국의 확장을 넘어 내면의 평화와 자비를 중시하는 황금기를 맞이했습니다. 카니슈카 왕의 열망은 단순히 영토를 넓히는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삶의 중심으로 삼아 불교의 진리를 통해 백성들에게 진정한 평화와 행복을 선사하고자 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무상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이 가르침은 왕국의 모든 영광과 권력도 결국 사라질 것임을 일깨워줍니다. 하지만 카니슈카 왕은 이러한 무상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영원히 남는 것은 내면의 평화와 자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통치를 불교의 진리에 기반하여 모든 백성이 자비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도록 노력했습니다.
위대한 다마크키 탑의 건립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널리 알리고 모든 생명이 자비와 평화 속에서 조화롭게 살아가도록 기원하는 상징이었습니다. 탑은 부처님이 가르친 진리와 자비의 상징으로서 왕국의 중심에서 신앙과 평화를 대표했습니다. 마명보살의 가르침 또한 부처님의 진리를 실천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마명보살은 자신의 삶을 통해 자비와 사랑의 가치를 전파했으며 그의 지도 아래 많은 사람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이해하고 실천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쿠샨 왕조의 불교 중흥을 이루는데 큰 기여를 했고 왕국 전체에 걸쳐 부처님의 진리가 뿌리내리게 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어떻게 현실의 삶에 깊이 스며들어 내면의 평화와 자비를 이룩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부처님께서는 우리가 외부의 영광이나 권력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자비를 실천함으로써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카니슈카 왕의 통치와 불교의 황금기는 이러한 가르침을 바탕으로 이룩된 결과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왕국을 단순한 지배의 장이 아니라 부처님의 진리가 실현된 평화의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업적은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내면의 평화를 추구하며 자비와 사랑을 실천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이룰 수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따라서 카니슈카 왕과 그의 시대는 부처님의 진리를 삶 속에 구현하여 진정한 평화와 자비를 이룩한 위대한 예를 남겼습니다. 그 이야기는 우리 모두에게 내면의 평화와 자비를 실천함으로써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수 있음을 보여주는 귀중한 교훈이 됩니다. 작은 나라에서 큰 꿈을 품고 왕의 지혜로 세상에 빛을 던지리라. 무상의 바람에 따라 영원한 평화를 찾아 카니슈카 왕의 발자취를 따라가리. 탑은 높이 세워졌고 기도는 깊어지며 부처님의 진리가 이곳에 스며들었네. 자비의 땅에서 마음의 평화 찾으려 무상한 권력을 내려놓고 진리를 품으리라.
왕국의 자랑보다 마음의 평화로 부처님의 가르침을 몸소 실천하리. 하늘을 닮은 탑이 하늘에 닿아 모든 존재의 마음을 고요히 만들리라. 마명보살의 발자취 따라 자비의 빛을 세상에 퍼뜨리네. 진리의 씨앗이 땅에 뿌려지고 평화와 사랑의 꽃이 만발하리라. 무상의 바람 속에서도 변치 않는 것은 내면의 평화와 자비의 마음이니 세월이 흘러도 영원히 남을 것 부처님의 진리와 사랑의 길이리라. 위대한 탑이 높이 서고 백성의 마음이 평화에 잠기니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우리는 배운다. 자비와 사랑이야말로 영원의 길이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